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10월 23일 일요일 오후 2시입니다. 오늘 알아볼 장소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도쿄 해가지고 일본에 있는 스타벅스 리저브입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건물이 엄청나게 크죠. 그래서 초대형 스타벅스이고요. 이 스타벅스 리저브가 전 세계에 있는데 그게 많지는 않고요. 이제 정해진 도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갔다 오셨죠. 그래서 한번 영상을 직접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규모가 엄청 크기 때문에 여기 360도 이미지가 있죠. 이런 식으로 초대형입니다. 제가 이걸 정리하면서 여기에 추가를 또 하고 있습니다. 꼭 가봐야 할 전 세계 스타벅스 해가지고요. 리저브 뿐만 아니라 이제 좀 독특한 스타벅스들 있죠. 그런 거를 넣고 있고요. 이렇게 추가하게 된 계기가 스타벅스 대구 종로 고택점 해가지고 100년 된 한옥 스타벅스에 오픈을 했다고 해서 이 정보를 엄마가 알려주면서 한 건 했죠. 그래서 여기도 있으니까 한국에도 가보시면 되겠죠. 내려가면은 제가 지도로, 구글 지도로 다 연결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대만에 있습니다. 근데 위치가 상당히 이제 여기가 수도이죠. 작은 도시에 이제 있습니다. 다른 도시 타이중, 타이난, 가오슝 여기는 여행을 많이 가는데 이쪽은 워낙 잘 안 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상하이에 이제 있는 리저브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엄청 도쿄랑 비슷할 정도로 엄청나게 큽니다. 엄청나게 크죠. 제가 어디에 있는 스타벅스 리저브가 가장 큰지 제가 정리를 안 했죠. 근데 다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뉴욕에 있고 시카고에 있고 그 다음에 시애틀에도 있습니다. 시애틀 이런 식으로 있고요. 1호점은 시애틀에 있는데 리저브는 따로 근처에 있고요. 그리고 프라하성의 스타벅스, 체코 프라하 이렇게 해서 view가 아주 좋겠죠. 보이시죠? 그리고 밑에 방금 본 일본 도쿄고 밀라노에도 리저브가 있습니다. 거의 리저브가 워낙에 규모가 크다 보니까 꼭 가봐야 될 장소라고 봐야겠죠.
그리고 스타벅스 도쿄에 있는 니넨자카에 있는데 이제 좀 독특한, 한국에도 이제 있죠. 제가 몇 개 표기를 해 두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고베도 있고 후쿠오카도 있고, 뭐 작은데 좀 독특하게 표기를 한 곳, 뭐 꼭 갈 필요는 없겠죠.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곳, 자기만의 특색이 보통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울에 있고, 요거는 뭐 다들 한 번씩은 아시니까 넘어가고요. 인도네시아에도 리저브가 있습니다. 뭐 인도네시아는 워낙에 커피가 유명하다 보니까 발리 가게 되면은 뭐 어딜 가든 다 맛있겠죠. 근데 뭐 커피도 뭐 전국 다 맛있으니까요. 어느 나라 특정한. 그리고 정원, 태국 방콕에도 있는데 아유타야라고 이제 유네스코 이제 있는 지정된 곳인데 여기에 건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의 두바이 그 쇼핑몰 안에 이런 식으로 좀 독특한 인테리어가 있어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도 있는데 중국은 이제 구글 지도가 힘을 못 쓰다 보니까 데이터가 이제 좀 부족합니다. 그래도 몇몇 특정한 장소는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관광 명소입니다. 그리고 광저우에도 있고요. 광저우에도 이런 식으로 스타벅스 건물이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주 중문점에 하나 또 있죠. 이런 식으로 건물이 독특한 이렇게 있죠. 그래서 한국에도 서울에도 괜찮은 스타벅스도 있고 하니까 보시고 계속 추가를 하고 있으니까 또 나중에 계속 추가를 생각날 때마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